영도가 아침부터 안 들어간다 해가지고 저보고 좀 대신 넣어달라네요, 자리 집에. 일바.
네, 밥 같은 거 좀 챙겨줄까요?
아니요.
안 챙겨줘.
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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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도야, 산책 갔다 오면 집에 들어가면 되지. 왜 집에 안 들어가가지고. 너 운동장에 산책하고 왔다며? 아침에 <clears throat> 제가 출근하자마자 영도가 집에 안 들어간다고 해서 제가 잠시 또 데리고 나와가지고 산책시키고 있는 중입니다. 아침에 그 작은 오라방이 산책을 시켜줬는데 산책시킬 때는 잘 하다가 집에 안 들어갈란다 해가지고 애를 먹었나 봅니다. 그만. 왜 집에 안 들어갈라 했지, 영도? 어? 왜 자꾸 곁눈질로 힐끔힐끔거리노? 가자. 일로와.